오늘은 수소 미네랄 살균수를 이용하여 닭을 키우고 계란을 생산하고 또 부화하여 전국에 공급하는 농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이곳은 칠곡인데 이곳 농장 운영하시는 송 회장님을 찾아뵙습니다.
고압에 종사한 지 어느덧 45년 가까이 됐네요.
45년.
예, 그동안에 좋은 병아리를 생산해가지고 공급하는 것이 원칙이었었는데 그게 가장 어려운 과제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우 수소미네랄 차산수라는 걸 알게 돼가 이걸 먹이고부터는 그런 것이 다 해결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농장은 5년 이상을 항생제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지금 닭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또 자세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발육실입니다. 18일간 병아리를 발육시켜가지고 다음에 발생실로 옮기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과정 같으면 이 발육실 내에다가 포르말린을 터뜨립니다. 그렇게 해서 소독을 하는데 우리는 이 바닥에다가 수소미네랄 사산수를 밑에다 그냥 뿌립니다. 뿌리고 놓으면은 그 물들이 증발해가지고 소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종란에 묻어있는 모든 세균들, 대장균이나 살모넬라나 이런 걸 일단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요거를 몇 년간 지금 수살균수를 쓰신 거예요?
포르말린 안 쓴 지가 한 8년쯤 됐습니다. 예.
그동안 여기서 이쪽에 지금 전국으로 지금 병아리가 나갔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나 나가서나 문제가 되거나 뭐 이런 경우.
그렇죠. 다른 질병은 몰라도 제대염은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요즘 AI니 이런 질병들은 아직까지는 이 거래 농가는 걸리는 농가가 없었어요. 수소 미네랄 차산수로 바뀌고 먹은 지는 한 6년 가까이 됐습니다. 현재까지 무항생제로 항생제 없이 아무런 바이러스성 질병이나 세균성 질병이 한 번도 걸리지 않았고 잠재해가 있는 균도 없습니다.
지금 이 물을 쓰신 이후로 항생제 한 번 안 쓰고 이제 기관에서 검사해서 지금 균이 지금 안 나왔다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닭에서 문제가 되는 게 어떤 균들이 어떻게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건가요?
예. MG, 또 MS, SP, SE, 그다음에 SG 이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관해서 체크를 합니다. 한 번도 거기에 지적된 일이 한 번도 없습니다. 계속 프리하게 나왔습니다.
마이코플라스마나 이 살모넬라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국내뿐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지금 근절을 못하는 이런 닭 이제 문제 이런 병원체인데, 어미한테 이걸 음용시킨 후에 그것까지 다 근절됐다고 지금 어떻게 생각이 되시는 건가요?
예, 저는 그거 확신합니다. 수소 미네랄 차산수를 먹임으로 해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간의 실험을 봐도 이거를 이제 음용하는 경우에 또 면역이 증가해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이 물 자체가 균을 죽이기 때문에 또 지금 기관이 지금 1, 2년이 아니라 5년 이상 된 기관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이 아마 이게 다 맞는 것 같고 또 학문적으로도 이제 거기가 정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 또 계속 활용하시고 또 다른 농가들에게도 이렇게 보급이 돼서 진짜 무항생제 농업에 이렇게 선도 그런 뭐 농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준비하신 이 물, 지금 이거 드시는 거지요? <laughs> 지금 이거 여러 해 드시고 제가 이런 건강 좋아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이 물을 이제 2011년도부터 계속 먹었으니까요. 제 위 장이 튼튼해져요. 술 먹고 이튿날 아침 설사가 나는데 이거 먹으면 설사가 안 나요. <laughs> 내 경험이 이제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간 기능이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C형 간염을 앓았는데 이거 먹고부터는 지방간이 없어지고 장이 튼튼해지고 입에 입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상당히 저는 건강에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사실 전 이제 한 20년 이 물을 연구하다 보니까 원래 이제 살균수의 기원은 이제 전기분해로 시작했거든요. 전기분해 하다 보면은 이 여러 가지 이제 유해 성분이 나오기 때문에 음용으로 이제 이렇게 권하는 일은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 쓰는 이 방식 자체가 이거는 전기분해를 하지 않고 희석식으로 하기 때문에 방사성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동물뿐이 아니라 이거를 드시는 사람 그런 예도 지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성이 확보돼 있고 좋은 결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현장에서 살펴보았던 수소 미네랄 살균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수를 이용한 농법인데 수소 미네랄 살균수는 유기농, 무농약 농업의 혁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수소 미네랄 살균수는 오래전 전기분해 방식으로 시작되었는데 최근에는 희석식까지 나와서 두 가지 방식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전기식 방식의 경우에는 물을 전기분해하는 과정에서 양극과 음극에서 생성물이 달라지게 되는데 양극에서는 산성수가 나오고 그것을 살균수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극에서는 알칼리 수소수가 나오는데 우리가 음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물을 모두 합하여 농업에 쓰고 있는 것이 전기분해식 수소미네랄 살균수입니다. 반면에 희석식 경우에는 양극과 음극의 그 조성물을 고농도로 만들어 산성, 알칼리성 그 원액을 합하여 씀으로써 그 농작물 그리고 동물 두 가지에 모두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생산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을 비교해 보면은 전기분해식 방식의 경우에는 그 전기분해 과정에서 수소가 나오기 때문에 환원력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에 적용했을 경우에 식물의 여러 가지 냉해, 염해 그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또 식물의 성장을 촉진시킵니다. 뿌리 발효 그리고 그 씨앗의 발화도 촉진시키는 이제 그러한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희석식의 경우에는 고농도 그런 수소살균수를 쉽게 만들 수가 있고 산화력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굉장히 강력한 살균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농약을 대체할 수 있는 정도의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한 전기분해를 통하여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유해물질 생성이 거의 없어서 음용으로 활용되고 있고 동물의 음용을 통해서 동물의 성장 촉진, 그리고 소화 촉진, 그리고 분변의 냄새를 감소시키는 그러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두 방식 모두 사용으로서는 안전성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늘 중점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그 희석식 수소미네랄 살균수인데, 우선 큰 두 가지 특징은 첫째로는 농약을 대체할 수 있는 살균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동물의 음용 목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동물의 음용을 통해서 동물의 성장을 촉진시키고 그리고 소화를 증진시키고 소화가 촉진됨으로써 그 분변 냄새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그리고 살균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이 물을 사용할 경우에 설사병 그리고 기타 질병의 예방이 됩니다. 또한 요즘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나 조류인플루엔자 이런 질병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고, 이 물을 꾸준히 씀으로써 그 농장에서는 항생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무항생제 농법이 가능한 것입니다. 실제 예를 보시면은 이 영천 농가는 자두 농사를 지으면서 한 해 동안 농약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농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병충해 없이 수확기까지 자두 농사를 잘 마무리하였고 한 번도 농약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이제 그 높은 그 압력과 그런 분무양으로 그 과수의 그 농약 대신에 살균수를 뿌리기 때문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이 농장 역시 2, 3일 주기로 그 가지 농작물에 이 살균수를 분무하였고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나 그런 많은 농작물에서 문제가 되는 곰팡이 진균병 중에 하나가 흰가루병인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런 하얗게 이제 병든 상태에서 이 물을 살포해서 치료가 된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흰가루 이제 곰팡이 질환, 진균 질환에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 탄저병, 고추 탄저병 예인데, 이 농가에서도 희석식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뿌리고 탄저병을 멈추고 그 뒤에 더 번지지 않고 수확까지 하였습니다. 영월의 이제 그 사과 농장인데, 이 농가에서는 여기 지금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갈색 반점 잎마름병이라는 그 잎이 이제 병들고 많은 양의 잎이 떨어져서 이제 그 수확, 과실 그 수확에 문제를 일으키는 이제 그러한 병인데, 지금 이렇게 이제 지금 왼쪽 사진이 이제 노랗게 지금 병든 상태인데 1회 살포 후에 이렇게 깨끗하게 나아져서 현재까지도 아주 그 사과가 잘 수확기까지 잘 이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영월이나 일부 지역 농가에서 많은 농가들이 이제 그 과수 화상병이라고 이제 사과에 이제 일어나는 병인데, 이 병이 오면은 아마 이게 다 이제 뿌리채 이렇게 나무를 뽑아가지고 다들 폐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물을 사용한 농가들이 이 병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사과의 과수 화상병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동물에 음용시켰을 경우에 상당히 큰 효과를 보고 있는데, 우선 양계 쪽에서 많은 활용이 있습니다. 양계 지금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니플이라는 이제 급이하는 저런 그 장치가 있는데, 그 병아리나 이제 닭들이 저거를 건드리게 되면은 이제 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저 그런 그 기구를 통해서 공급하게 되고, 저거를 음용한 닭들은 설사병이 거의 예방이 되고 빠른 성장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농가에서 상당히 효과를 보는 부분이, 이제 대부분의 이제 가축을 키우는 농가는 수돗물 대신에 지하수를 씁니다. 그래서 오염이 쉽고 그런 질병을 옮기는 경우가 많은데, 배관이나 그리고 지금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중간중간 필터가 있는데, 이곳에 바이오필름이 생김으로써 계속적인 이제 세균을 방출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쓰게 되면은 일주일 내에 거기에 있는 균들이 다 제거가 되고, 지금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전과 후 투입 3일 후에 완전히 필터가 깨끗해지는 이제 그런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궁극적으로는 그런 그 필터나 배관을 통해서 이루어지던 세균 감염, 설사병이 예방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분변에서 냄새가 감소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검사한 결과로도 악취 그리고 암모니아 냄새가 유의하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을 하였고, 또 많은 이제 그런 육계 농장에서는 주기적으로 그런 그 분변의 냄새를 없애고 또 조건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 왕겨를 깔아줍니다. 그런데 이제 왕겨가는 이제 횟수가 줄어들고 그 분변 바닥이 좀 뽀송뽀송해지는 이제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육계 같은 경우에는 출하즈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제 분변이 쌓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가스도 발생하게 되고 그 닭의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런 분변 자체의 냄새가 적어지기 때문에 사육 조건이 굉장히 개선되고 좋아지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저희가 측정한 결과인데, 그 물을 먹인 후에 25일 후에 측정하였더니 악취 감소하고 암모니아 그런 농도도 유일하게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농가에서 이제 민감한 부분이 이제 그 같은 양의 사료를 먹고 얼마나 빨리 자라느냐 하는 부분인데, 지금 30일 이제 급여 후에 이런 일반 물 먹은 그룹과 이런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급여한 그룹의 체중을 측정하였는데 한 100g 정도 아주 유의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농가에서 이 정도의 차이는 수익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큰 그런 이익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결과입니다. 또 육계 외에 이제 산란계에서도 이것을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그 산란계 같은 경우에는 그 오랜 기간 이제 한 그런 케이지에서 생활하게 되는데, 그럼으로써 이런 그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농가에서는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지금 오늘 저희가 이제 방문했던 그 농가 지금 모습인데, 지금 이 농가에서는 이제 5년 이상을 항생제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이 살균수를 급여하면서 질병을 예방하고 또 관리하는 이제 그런 결과를 지금까지 얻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 내부에 이런 주기적인 분무를 통해서 공중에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 이것까지도 예방하고 치료하는, 살균하는 이제 그런 효과까지 얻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부화장입니다. 부화장 역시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외부 공기 그리고 이제 내부도 이제 이것을 살균을 하고, 또 병아리가 나온 뒤에도 이제 포르말린이나 기타 약품을 쓰지 않고 이런 수소미네랄 살균수로 이제 그 모든 살균 소독, 위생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이례적인 결과이고 아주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산란계 이제 그 종계에서 계란이 나오면은 이거를 다 세척을 해야 되는데, 이 세척할 때 계란은 이제 작은 그런 그 그런 구멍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바이러스나 이런 데 감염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물을 씀으로써 계란 자체 외부 이걸 살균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 농장 같은 경우에는 그 전체 살균 소독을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닭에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질병 두 가지, 하나 살모넬라, 그리고 이제 마이코플라스마인데, 살모넬라는 설사병, 그리고 이제 간 조직 같은 장기에 영향을 미치므로 닭 사육에 치명적인 그 해로운 결과를 나타내고 있고, 사실 이 살모넬라 질환은 국내뿐이 아니라 세계에서도 아직까지 근절하지 못한 아주 고질적인 그런 닭의 문제 질환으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이것이 이제 어미닭이 감염이 되면은 이것이 이제 계란을 통해서 전염까지 되기 때문에 이거의 관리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이코플라스마 역시 관절, 그리고 이렇게 이제 몸 전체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데, 이 두 질환이 양계, 국내뿐이 아니라 세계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질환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오늘 살펴본 그 농장 같은 경우에는 종계장이기 때문에 국가에서 주기적으로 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두 차례 정도의 그 가축 위생소에서 의무적으로 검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결과를 보시면은 2017년부터 현재까지 매년 검사에서 지금 모든 살모넬라, 마이코플라스마 이런 질병이 한 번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5년간 항생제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이런 모든 그런 감염, 이런 두 가지 주요 질병이 한 번도 양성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상당히 획기적이고 이제 큰 결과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돼지 농가에서도 이 물을 활용하고 있는데, 돼지의 제일 큰 문제는 이제 그 분변 냄새입니다. 이 당진에 있는 이 농가도 제가 직접 방문을 하였는데, 이 물을 사용하기 전에 악취가 굉장히 이제 돈사 냄새가 심해서 주위까지 문제가 돼 있었는데, 이 물을 돼지한테 급이시킨 이후에는 돼지 분변 자체에서 냄새가 감소하기 때문에 주위에 이제 그런 민원이라든가 그런 좀 애로사항이 많이 해결됐습니다. 또 이 농장도 다른 농장인데, 이것도 제가 방문해 직접 이제 확인을 하였는데, 상당히 여기서는 이 농장은 악취가 굉장히 심해서 그 돼지 그 축사 내에서는 용접 이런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옆에 이제 살림집이 있는데 이쪽에 냄새까지 심해서 옆에 있는 자동차라든가 그런 집 이제 안밖에 굉장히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농장에서는 지금 자동 검사 장치가 이제 국가에서 설치한 것이 있어가지고 그 농장의 분변 그 농도를 30분마다 축산 환경 관리원에서 컴퓨터로 자동적으로 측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보시면은 지금 이거를 설치해서 돼지한테 급여하기 전하고 후하고 이 악취의 정도가 아주 굉장히 현저하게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급이 시설을 한 이후로는 거의 냄새가 나지 않는, 농가 그쪽의 의견을 들어봐도 거의 90% 이상 냄새가 제거됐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로 보더라도 아주 그냥 너무 현저하게 차이가 나서 상당히 돼지 농가에 큰 도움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었고, 이렇게 이제 돼지의 분변의 냄새가 이제 감소한 제일 큰 원인은 우선 그런 분변 냄새의 제일 주요한 원인이 소화가 안 되는 경우인데, 이 물을 급이함으로써 제공함으로써 돼지들이 그런 먹는 그런 사료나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완벽하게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런 그 분변 냄새가 현저하게 감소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소에서도 효과를 지금 많이 보고 있는데, 청송 쪽에는 여러 농가들이 이 물을 소에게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농장도 제가 이제 방문을 하였었는데, 지금 가서 이제 그 제일 그쪽 주인을 통해서 들은 제일 첫 결과가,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소들이 하루에 보통 한 8kg 정도의 사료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물, 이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이제 먹기 시작한 이후에 먹는 사료 양이 늘어서 한 10kg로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사료를 많이 먹고 이제 살이 안 찌면은 이제 어떨까 하는 그런 의견을 좀 물어봤더니, 소는 이제 먹는 만큼 찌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려움은 없다 이게 얘기를 하셨고, 여기 지금 이게 급이 장치입니다. 자동적으로 A와 B의 두 산성 알칼리성 용액이 자동적으로 섞어서 이제 공급이 되고 있고, 또 출하도 예전보다는 한 1년 빨리 출하를 했습니다. 그리고 출하 무게가 증가하였고, 이 농가에서는 그 농장주 사장님 얘기로는 여러 해 한우 농사를 지었지만은 1톤이 넘는 소가 처음으로 3마리 나왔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것이 이제 그 결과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 농가의 결과인데, 그 before, after가 있습니다. before는 이 물을 급이하기 전에 소를 출하했을 때 평균 무게이고, 애프터는 이 물을 급이한 후에 나간 소들의 평균 무게입니다. 세 농가 모두 30에서 한 60kg 정도까지 체중이 증가했고, 특히 저 후반부에 보면은 텍스처, 육질이 아주 유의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용한 농가들이 대부분 만족하고 있었고, 또 농가들이 이것을 좋아하는 이유가 지금 이것이 이제 소한테 그 물을 주는 물통입니다. 이 물통인데 지금 그 농가의 물통인데 아주 굉장히 깨끗하고 윤연합니다.
그런데 실제 소의 농가의 물탕은 이렇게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지금 여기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위쪽에 굉장히 이끼가 굉장히 많이 낍니다. 좀 강력한 조류, 이런 균들이 계속 자라기 때문에 사실 농가에서는 봄에서부터 가을까지 저거를 계속 주기적으로 며칠 만에 청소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쓰면은 아래 사진 보시는 바와 같이 2주 후에 이렇게 깨끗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력, 그런 시간을 들여서 이런 청소하는 이런 부분이 사라졌고, 또한 이렇게 깨끗하게 살균이 되다 보니까 소의 그동안 있었던 설사병이 감소하고 질병이 감소하는, 그리고 이제 그런 농장주가 이제 굉장히 이 물을 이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송아지들이 많이 있는데, 소들이 이제 그 설사병에 걸리게 되면 계속 이제 주사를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 송아지들은 이거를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매일 주사하기가 무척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물을 음용한 후에는 설사병이 거의 생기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를 소 관리하고 사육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제 그렇게 이제 그거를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결론적인 표인데, 그 식물로서는 이 살균 효과가 농약을 대체할 수 있는 강력한 이제 살균 효과가 있고, 동물로서는 그런 각종 이제 세균이나 바이러스 질병을 예방하고 이거를 또 급이함으로써 그 소화 촉진, 성장 촉진, 그런 면역 증진을 통하여 거의 항생제를 쓰지 않는 그런 가축 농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사용되고 있는 수소 미네랄 살균수는 100세 시대, 그리고 이제 건강이 이제 중요한 이런 시대에 그 안전하고 깨끗한 그런 음식물을 제공해야 되는데, 무항생제, 그 무농약, 유기농업의 혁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자연과 같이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세대입니다. 농업 역시 이제 친환경, 자연주의, 이제 그런 거를 추구하는 때고, 아마 거기에 수소미네랄 살균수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수소미네랄 살균수, 지금 이 시간에는 희석식 수소미네랄 살균수를 소개하였습니다.